여기는 제가 토마토를 잔뜩 심어놨죠. 토마토랑 오이를 심었죠. 화분에. 지금 보시면 여기도 이제 토마토랑 오이랑 양파도 있어요. 양파도 제가 많이 잘라 먹는데 양파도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 양파랍니다. 많이 잘라 먹어요. 요 위를 위로 해서 이제 태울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요 위로 해서 태울 예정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아카시아 어린잎은 차로도 먹는다 하네요. 어린잎들이 지금 나고 있어요. 아카시아요. 화분에서 아카시아 어린잎이 잘 나고 있죠. 그리고 보시면 여기 지금 뽕나무가 이제 많이 잘 보이게 열리고 있네요. 뽕나무들이요. 씨에서 나온 뽕나무랍니다. 한 7년, 8년 됐어요. 엄청 많이 열려요. 보시면 밑에서부터 열리기 때문에 굳이 특별히 이제 꺾꽂이 할 때 <laughs> 외에는 전지를 하지 않아요. 꺾꽂이 할 때 제가 가끔 전지하거든요. 그 외에는 전지를 하지 않아도 이렇듯 많이 열린답니다. 뽕나무도 심어 보실만 해요. 흙이 좀 많이 필요하긴 하지만 심으실만 해요. 이거 보세요. 아스파라 꽃대가 여기까지 와갖고 이렇게 꽃을 맺으려고 엄청 얘는 지금 커요. 엄청 크게 지금 아스파라거스가 엄청 크게 얘는 지금 자랐네요. 옆까지 와서 지금 자라고 있네요. 뽕나무도 씨로 해서 키우셔도 암수가 있는데 암이 만약에 발아돼서 나온다면 이렇게 이렇듯 아주 많은 열매를 준답니다. 아주 많이 줘요. 키워보실만 하답니다. 엄청 많이 열려요. 씨에서 나왔지만 엄청 많이 화단에서 나와서 열리고 있는 뽕나무랍니다. 수는 열매가 안 열려요. 한 2, 3년 지나서 열매 안 열리면 그거는 이파리만 쓰셔야 돼요. 암수가 있답니다. 뽕나무도. 근데 요거를 이제 꺾꽂이 하면은 그대로 열매가 열리는 암 뽕나무가 또 한 그루가 생기게 돼요. 그러니까 요 정도를 자르셔서 꽂아 놓으시면 10개를 꽂아 놓으시면 이제 몇 개 정도가 살 수 있어요. 사는 거죠. 물을 잘 주시면 살아요. 여러 개를 꽂아 놓으시게 되면 그 중에서 몇 개 이제 살게 되는 거죠. 잔뜩 열리고 있네요. 엄청 엄청 많아요. 제가 전지에 잘라서 가지치기 해서 또 꽂아 놓으면 또 한 그루의 뽕나무가 되고 하긴 하더라고요. 토마토도 지금 꽃이 피었네요. 감사합니다.